생방송 남도 톡톡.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남도 톡톡의 김석훈입니다. 연일 맑고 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오 도 내외로 커서 건강관리에 유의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여름철은 긴 일조시간 덕분에 야외 활동을 즐기기에는 좋은 계절이지만은 동시에 고온과 높은 습도 또 강렬한 태양빛으로 인해서 다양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충분한 수분 섭취와 식습관 관리, 적절한 운동 등 반드시 실천해야 하는 습관들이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생방송 남도 톡톡입니다. 별의별 정보, 오늘은 목포 한사랑병원 소아과의 조생구 원장 모시고 여름철 주의해야 되는 질환들 또 예방법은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재밌고 다양한 정보가 한가득 별의별 정보.
KBS 목포라디오의 생방송 남도 톡톡 수요일 별의별 정보입니다. 목포 한사랑병원의 조생구 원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어, 어른들도 힘들고 아이들도 힘든 계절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뭐 건강관리 유의해야 하는 계절이다. 벌써 이제 오프닝 멘트에서도 십오 도 내외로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더 신경 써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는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네.
예. 옛날에는 우리가 환절기 할 때만 그 일교차가 보통 십 도에서 십오 도 이렇게 났었잖아요.
네. 예.
근데 우리나라도 아시는 것처럼 지금 기후변화가 뭐 예측할 수 없어요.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는 상당히 느낌이 좀 시원하다 하는데 낮에 오면은 굉장히 무덥고 뭐 어디 활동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요.
그런 일교차에 대해서 우리 몸이 잘 적응을 하는데 어릴수록 이게 적응의 능력이 좀 떨어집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런 말씀 드리죠. 애들 키울 때 아침 저녁은 조금 쇼울같이 좀 하나 덧입는 옷을 하나를 더 이런 때는 좀 갖고 다니다가 낮에는 부으면 더워서 <laughs> 되고 그런 때는 옷을 좀 벗겨서 이렇게 체온이 조금 유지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도 중요하고, 가급적이면 이제 땀이 났을 때 땀이 이제 결국에는 우리 체온 조절하는 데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요. 네.
이게 땀이 많이 나는 아이들도 있고 땀이 또 적게 나는 아이들도 개인차가 또 상당히 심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맞춰서 하는데 문제는 이제 땀이 많이 나면 우리 몸에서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조금 물을 미지근하거나 시원한 물들을 조금 자주 먹게 해주는 게 중요하고, 가급적이면 이제 햇볕이 노출되는 그런 그 한 낮이나 이럴 때는 이제 활동을 좀 자제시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죠.
어.
예.
아이들은 그런데 보면은요, 뭐 어른들은 덥다고 그늘을 찾고 그러는데, 어, 어, 저 아이들 같은 경우는 정말 정신없이 뛰어놀잖아요.
<laughs> 예.
예.
아주 뭐 노는데 저 빠지면은 뭐 그런 거 어, 모르게 잘 놀고 아이들한테 그렇습니다.
예. 음, 그러다 보면은 이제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너무 얘가 이제 그, 어, 열이 많이 나가지고 열을 제대로 발산하지 못해가지고 이게 온열 질환에 또 좀 노출되는 건 아닌가 하고 이제 걱정하게 되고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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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온열 질환을 보면 좀 여러 종류가 있거든요.
네, 예.
그런데 그 정도에 따라서 차이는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열탈진이라고 보통 말할 수 있는데, 한 가지는 그 과도하게 땀을 많이 흘리잖아요.
네. 네.
뭐 일을 해서도 그럴 수 있고 뭐 운동을 많이 해도 그럴 수 있잖아요.
네, 네.
여름철에. 그러면 우리 몸에서 수분이나 전해질이 많이 이렇게 부족하게 됩니다. 이제 그러면은 우리 몸에서 어떤 증상이 나오냐면 힘이 빠져가서 무기력해져요.
네.
뭐 이유를 설명할 수 없지만은 그 다음에 이제 머리가 조금 어 아프고 또 어지럼증이 생기고 또 혈압이 떨어지는 저혈압 증세가 또 생깁니다.
어, 네. 힘이 쫙 빠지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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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런 때는 빨리 알아차리면 어 좀 수분 보충하는 것이 가장 음 회복에 빠른 그 지금 회복 방법입니다.
예.
이게 이제 초기 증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열경련이라고 있는데, 열경련이 이제 예, 우리 열성 경련하고 좀 다릅니다.
예.
이 열경련은 열경련이라고 말씀드린 것은 되게 이제 운동선수를 먼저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축구하다가 갑자기 다리를 한쪽만 들면서 아파갖고 이렇게 쓰러지는 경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쥐 내리는 거 말고.
쥐내리는, 맞아요.
어.
쥐내린다고 보통 하죠.
예.
그게 이제 열경련입니다.
아, 그래요?
뭐 테니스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열심히 하다 보면 못 일어나고 막 갑자기 그러잖아요.
네. 갑자기. <laughs>
이게 이제 근육이 뭉쳐가지고 딱 굳어질 때, 예, 그렇게 나오는 것이 이게 열경련이거든요.
예. 예, 경련. 예.
그럴 때 이제 통증이 굉장히 심합니다. 이때.
네.
예, 그래서 어, 바로 이제 에, 다리 꿀러가지고 혈액순환하면서 마사지하고 어, 그런 조치를 좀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통증 때문에 짤록거리면서 이렇게 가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본인이 뭐 저 해결을 하려고 해도 잘 안 되잖아요.
안 됩니다.
예.
그래서 다 실려 나갑니다. 이렇게 되면은.
네.
그래서 선수 교체하는 <laughs> 원인이 가장 많은 것이죠.
<laughs>
그다음에 이제 열실신이라고 있는데요.
네.
열실신은 그 우리 학생 때는 그게 있어요. 조회 시간자 할 때 여름에 조회를 좀 길게 하면 친구가 예, 말씀 듣다가 갑자기 어떤 학생이 쭉 뜯어진단 말이에요.
네. 교장 선생님 말씀 길어질 때, 예. 쓰러지죠. 예.
그게 열실신입니다. 열실신인데 이제 열실신은 그 그런 때만 있는 것이 아니고 뭐 운동을 많이 할 때도 열실신 올 수 있고 또 훈련 중에도 음, 군인 훈련 중에도 여름에 에, 못 견디면 올 수 있습니다.
음, 군인들 같은 경우, 예.
그래서 고온 환경에 장시간 이렇게 서 있거나 아, 또 그럴 때 앉아 있다가 갑자기 일어나는 경우, 그러면 이제 그 혈압이 차이가 많이 나게 된단 말이에요.
예. 네.
그러면 팽 어지러우면서 또 탁 쓰러지는 경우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일시적으로 이제 의식을 잃게 되는데, 에, 막 중대한 질환은 아닌데 에, 바로 조치하면 어, 회복하는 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빨리 예, 예, 누-, 누울 곳으로 옮겨가지고 이제 물도 먹여주고 시원한 곳으로 그렇게 해주는 게 좋은데, 제일 이제 위험한 것이 열사병입니다.
네, 좀 시원한 곳으로. 예. 네.
열사병은 이게 이런 정도가 아주 심해진 거죠. 그래서 우리 몸의 체온 자체가 사십 도 이상은 올라갑니다. 우리가 정상 온도가 삼십육 점 오 도 아닙니까?
네.
근데 이제 열 발산이 안 되고 체온, 음, 우리 몸에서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고 땀 많이 흘리고 이런 것이 이제 죽으면은 결국에는 의식장애가 오면서 경련성 질환으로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때는 속히 일일구 구급대를 꼭 불러서 응급실로 꼭 가셔서 처치를 받으셔야 됩니다.
네.
이런 경우는.
네. 음, 무엇보다도 이런 그 각종 온열 질환과 관련해서 이렇게 저 아이들이 힘들어한다거나 또 물론 어른들도 이제 물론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아, 그런 상황이 처해 있을 때는 물론 일일구에 이제 연락하게 되는데 그 전에 음, 원장님 말씀 이제 좀 시원한 곳으로 바로 옮기고 그리고 수분 섭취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어른도 다 똑같습니다. 이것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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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고, 이제, 예. 시원, 좀 시원한 물로 하고, 또 이제 수건에 찬 얼음이나 이런 거 있으면 좋고, 그렇지 않더라도 물에 적셔가지고, 음, 얼굴부터 해서 배, 등 이런 데를 좀 마사지하면서 열을 좀 식혀주셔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어. 네.
음, 그래야 이게 조금 땀이 식지.
음.
그렇지 않고 축 처진 상태에서 그냥 물만 먹어도 빨리 안 회복이 안 됩니다. 예, 예.
예, 그러겠죠. 물, 물로 한 번 먹은다고 해서 뭐 바로 해결되겠습니까?
그렇죠. 특히 집에 있을 때는 사실은 조금 미지근한 물이나 시원한 물 이렇게 수-, 욕조에 들어가는 게 제일 좋아요.
예, 네, 네. 아, 그래요?
<laughs> 그러면 목욕하면은 훨씬, 예, 우리 몸 수분 섭취 대신에도 우리 몸 빨리 혈액순환을 시켜주면서, 어, 회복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 네. 네.
근데 밖에 있을 때는 그러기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런 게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보조적으로, 어, 물수건 같은 거 사용하고 물도 좀 하고 좀 시원한 곳에 안정적으로 이렇게 쉬면서 할 수 있도록 그런 조치가 좀 필요합니다.
네.
예.
그리고 어, 지금 오늘도 상당히 햇빛이 뜨겁습니다만은 어, 오존주의보가 가끔 보면은 발령이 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또 자외선과 관련해서도 주의보가 이제 떨어지고 그러는데 이런 것들도 우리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 아니겠습니까?
예. 아, 그렇습니다. 뭐 우리 여름에 뭐 항시 오존 얘기하고 예, 이전에는 또, 음, 그 미세먼지 주의보 내리고 황사주의보 뭐 이렇게 다 있지 않습니까?
네, 예. 그렇죠. 예.
이런 것들은 우리 몸에 전부 다, 다 밀접하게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자외선 농도가 높다 할 때는 가급적이면 제일 좋은 것은 가장 햇볕이 강한, 음, 열한 시, 낮 열한 시부터 오후 세 시 정도까지는 직접적으로 햇볕에 노출되지 않는 것이 제일 좋지만 형편상 또 그러지 못한 경우가 있잖아요.
음. 예. 예.
그런 때는 꼭 자외선 차단제 같은 것을 꼭 발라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훨씬 효과가 좀 좋아요. 그리고 밖에서 볼 때는 자외선이 없는 것 같이 보여도 오존과 함께 이 자외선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 일기예보에서 발표한 것을 신뢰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꼭 우리 몸에 하시고 외출할 때는 꼭 그 모자를 체형이 좀 긴 모자 있지 않습니까?
예.
예를 들면 그런 것들 좀 사용하셔야 되고, 이제 여자분들 같으면 양산 같은 거 꼭 갖고 다니면서 가벼운 양산 받으시고, 그다음에 선글라스 좀 착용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오존 때 자기는 모르지만은 이 안경 쓰시는 분들 그걸 느낄 거예요.
네.
눈이 굉장히 확 어디 갖다 놓으면 눈이 굉장히 빡빡하면서 피곤합니다.
예.
그래서 선글라스를 껴주시면 조금 자외선 차단도 되고 또 이 오존에도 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걸 꼭 하시고, 그리고 한 시간마다 한 번씩 좀 물을 좀 자주 물병 갖고 다니면서 어 편안하게 좀 물 좀 드시면 어 이렇게 관리하는 데는 상당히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음. 아무래도 저 여름철에는 그 수분 섭취가 가장 중요한 것 같죠.
이 물병 요즘은 좋은 거 있잖아요.
네, 항상.
그 들고 다니는 거 그런 것들.
네, 요즘 예.
그러면 페트병이라도 좀 시원하게 나오실 때 그 얼음 있는 냉장 냉동에 식혀가지고 갖고 나와서 조금씩 이렇게 시원해지면 한 모금씩 마시면 그거 다 그 녹을 때까지 하면은 <laughs> 대부분 자기 운동 잘 끝나거든요.
음, 네. 음, 그렇죠.
이렇게 지혜롭게 좀 하시면 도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름에 지, 저 주의해야 될 질환들 쪽에 이제 우리의 얘기를 하려다 보면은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배탈설사 장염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여름에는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해산물을 가급적이면 이제 여름철에는 좀 먹지 않는 것이 좋다. 그런, 그런 말도 있잖아요.
음, 네.
가장 잘 먹어야 본전이다 그런 말도 있는데, 예, 예.
음, 잘 먹어도 본전, 잘 먹어야 본전이다.
이게 보통 이제 여름철에는 이제 장염이 제일 유행하는데요.
그렇죠. 예. 네.
어, 크게 보면은 세균성 장염과 바이러스성 장염 그렇게 나눕니다.
네.
이게 세균성 장염에서 어, 소아에서 많은 것은 역시 그 이질설사, 이질사가 있는데, 이질설사는 대개 이제 배가 아프면서 그 곱동이라고 보통 하죠.
네.
변에 이렇게 점액질의 그 변이 나오는데요.
네. 음, 예. 네.
변이 그 설사하면 막 물설사로 쭉쭉 하는 걸 생각하시는데, 이 이질설사 때는 그런 설사보다는 저리는 변이에요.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묻어나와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배변하면 쾌변이라고 그런 표현을 하잖아요. 대변을 보면 기분이 굉장히 상쾌해져야 되는데 항문 주위에 이 염증 세포가 자극을 가기 때문에 대변을 봐도 쉽게 말해서 본 것 같지가 않아요.
네. 아.
그러니까 계속 조금씩 조금씩 저리는 그런 변을 보게 됩니다.
잔병감도 있고 그렇다 이거죠.
잔변감이 남아 있어요.
예.
그리고 열이 대부분 음, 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박트림이라는 그런 항생제 제제를 꼭 일주일 정도 써줘야 되고요. 이건 변을 통해서 또 다른 친구들한테 전이가 될 수 있어요.
어, 예.
그러니까 변 처리를 꼭 잘 해주셔야 돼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살모넬라 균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열병, 열성병도 이제 설사를 일으킬 수는 있는데요.
네.
이것은 설사병이 그렇게 심하진 않아요.
예.
그래서 항생제 치료하면서 하는데, 오히려 이제 대장균에 의한 설사병이 많습니다.
네.
여름에는. 그래서 이때는 뭐 그냥 물설사 쭉쭉 하면서 배 아프면서 또 가스 차면 구토하면서 이런 것이 가장 많은 게 이제 대장균에 의한 그 장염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 꼭 물을 끓여서 먹어야 되고요.
네.
음식도 날것 드시면 안 되고, 어 가급적이면은 그 음식물 조절을 잘 해주셔야 되고 병원에서 꼭 그 처방 받은 대로 약물 드셔야 됩니다.
네.
근데 이제 바이러스 장염은 이제 이거하고 좀 다른데요.
음. 네. 그래요. 예.
이제 노로바이러스 장염이 가장 지금 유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 노로바이러스 장염 참 어렵습니다. 이게 이 바이러스라는 것이 세균하고 달라서 손만 잘 씻으면 잘 조절이 되면 좋은데 이게 어느 루트를 통해서 또 올 수 있는 것이 다양해요. 그래서 바이러스 장염인 경우는 음, 항생제의 반응을 잘 안 합니다.
네.
이런 것은.
네.
그러니까 시간이 좀 더 걸릴 수도 있고, 노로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구역질이 오히려 좀 많아요.
네.
아이들이. 그래서 구토를 잘하니까 너무 예를 들어 못 먹고 탈수에 빠지기 전에 이게 뭐 수액치료 같은 것도 필요하면 꼭 하실 필요가 있고요. 어른들에서 조금 이 여름 되면서 꼭 조심하라는 것은 비브리오 패혈증이라고 말 들어보셨죠?
음, 네네.
이제 해수면 온도가 올라가면서 이제 비브리오균이 증식이 급격하게 일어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 춥거나 선선할 때는 이 비브리오균 자체가 증식이 별로 안 되니까 <clears throat> 회를 먹어도 문제가 별로 안 됐어요.
예.
근데 이게 수온이 급격히 올라가면은 이 장염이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 장염은 좀 위험성이 높은 장염이에요. 그래서 특히 간이 안 좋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절대 해산물 드시면 안 됩니다.
네.
이게 이제 비브리오 패혈증은 급격하게 이 간을 공격해요. 그래서 어, 치명률이 거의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걸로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대개 이제 피부가 이렇게 검은 색깔로 썩어요. 다리 밑 쪽에 이 괴사가 일어나니까요.
괴사가 생기는 거죠. 예. 네.
이 위험한 질환이기 때문에 그 여름철에 회를 되도록 좀 피하시는 게 좋고, 어, 생선을 드실 때도 익혀서 드시거나 이렇게 하는 것이 좀 안전합니다. 음.
네.
누가 자기 병에 대해서 잘 알고 있으면 좋은데 모르고 예를 들어서 간질환 있는데 나는 모르고 친구들하고 같이 해산물을 먹었는데 다른 사람은 다 괜찮은데 그 사람만 이런 위험에 빠지거나 참 곤란을 당할 수 있어요.
음. 보통 그렇게 많이 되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저희도 <laughs> 인턴할 때 우리 대학 총장님이 여수에 가서 회 드시고 와서 비브리오 패혈증으로 사망하셨어요.
음. 네. 어휴. 음.
그러니까 이게 위험한 병입니다. 예.
예전에는 더 많이 저 사망을 했죠. 한 번씩 걸리고 나면.
그렇죠. 요즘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요즘이니까 그래도 빨리 치료받고 <laughs> 어떤 건지 알, 알게 되면은 뭐 바로 병원에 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빠른 치료 때문에 이제 좀 저 생명을 구하게 되는 어, 그런 분들 많이 계시지만은 위험합니다.
예. 음, 가급적 하여간 뭐 기본적이지만은 음식 잘 끓여서 드시고 여름에는 익혀서 드시고 손 잘 씻고 이제 그런 것들을 잘 지켜주셔야 됩니다.
아무튼. 네. 예. 음, 아까 노로바이러스가 저 가장 많다, 가장 흔하다 이 말씀하셨는데 노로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그러면은 뭐 어, 예방하기 위한 접종이라든가 없어요?
예, 예, 예. 예방약 없어요. 왜냐하면 늘 변이가 일어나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이제 수두나 이제 예를 들어서 홍역벌이, 풍제 이런 것들은 다 어느 정도 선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미리 예방약을 개발할 수가 있어요.
아, 예. 네.
근데 노로바이러스는 매년 바뀌고 그렇기 때문에 그 예방 접종약을 만들어도 의미가 없습니다.
네.
우리 감기도 예방약은 없잖아요. 예방주사는.
네.
그래서 똑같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자꾸 변이가 <laughs> 생긴다.
예, 변이가 일어납니다.
예.
예, 예.
음, 그리고 이제 여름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본격적인 여름철 앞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럴 때 예전부터 이제 염려되는 게, 어, 뇌염, 모기에 의한, 뇌염 모기에 의한 뇌염이라든가 또 저 콜레라라든가 뭐 이런 것, 장티푸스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염려하지 않았습니까?
예. 음. 예, 뇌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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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죠. 예.
이런 것과 관련해서는 어떻습니까? 지금 뇌염 접종 같은 경우 이미 끝났어야 된가요?
뇌염은 예방접종, 이제 지금 지, 나이에 따라 다니까요.
지금 정도? 네.
보통 이제 사백신은 다섯 번 접종을 하고요.
네.
생백신은 두 번 접종합니다.
태, 아이들이 태어나서부터 다섯 번을 하게 되고, 오.
그러니까, 예, 태어나서부터, 예, 다섯 번, 이제 사백신으로 하면 다섯 번 하고, 생백신으로 하면 두 번, 이제 그렇게.
예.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그게?
이제 사백신은 즉각적인 효과가 좀 있어요. 이제 예방 접종하고 유지하는데, 예, 예, 이제 생백신은 서서히, 서서히 이렇게 효과를 좀 유지하는 그런 장점이 또 있습니다.
사백신이 즉각적이다. 아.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생백신을 원하는 사람도 있고 사백신을 원하는 사람도 있어요.
네.
그게 원하는 대로 우리는 이제 접종을 해주고는 있고요.
그래서 생백신이 저 두 번이면 <laughs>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제 횟수가 좀 적으니까 또 선호하는 사람도 있지만 또 나는 꼭 사백신 해주십시오 하는 분들도 있어요.
예.
그렇게.
아니, 요즘 아이들 보면은 저 접종이 좀 특이하더라고요. 뭐 저 예전에 저희들 뭐 어렸을 때 주사처럼 그런 주사가 아니라 뭐 여러 개의 뭐 액을 넣어서 그런 건지 한꺼번에 어디 물린 것, 물린 것처럼
음, 음. 이게 복합 백신, 이게 복합 백신으로 나오는 그런 것들이 있고요.
주사기가 그렇게 생겼습니까?
예, 좀 나올 때 그렇게 나옵니다. 그렇게 하고, 그건 대개 그렇게 한 것은 그 비씨 접종일 때, 그걸 때 주로 그렇게 여러 군데에서 한 번에 찍습니다.
오, 예. 네. 예.
그래서 경피용 비씨라 그래가지고, 아니야, 오히려 그게 더 좋습니다.
그거 보니까 상당히 여러 애들이 많이, 많이 아플 것 같은데. 예.
옛날에는 파스퇴르 백신이라 해서 하나로 했는데 그건 이제 곪아요.
네. 예.
곪아가지고 나중에 농이 생기잖아요.
예, 예전에 우리, 예, 우리 불주사 맞는다고 하고 그런 겁니까?
예, 그런 불주사는 아닌데, 예, 이게 그 이제 농이 생겨가지고 그 합병증으로 예를 들어 임파선이 붓습니다.
아, 그건 다른 겁니까? 예. 예.
그래서 이 겨드랑이 같은 데도 올 수 있고 그래서 좀 불편한데 이 경피용 비씨로 많이, 예, 그거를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한 열두 개 정도 한 번에 이렇게 하는데 보기에는 그렇게 보여도 그대로 없어져요, 나중에.
어. 예. 경피용. 예. 예. 아, 흉 같은 것도 안 생기고, 음,
예, 그대로 없어지고, 예, 예, 안 생깁니다. 예. 그래서 새로 개발된 신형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그것이 또 좋습니다.
예, 아니, 요즘 아이들은 어쩌게 보면은 좀 겁나더라고요.
아니요, 안 아프고 오히려.
저렇게 여러 개, 여러 개를 한꺼번에 맞으면 얼마나 아플까 하는 생각에.
예. <laughs> 예.
음, 음, 일단 뇌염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뭐 여름철 앞두고 특별히 그 저 뇌염 모기 유행할 것에 대비해서 어, 예, 예,
보기는 그래도 오히려 편하고 좋습니다. 미리 이제 일본 뇌염은 예방접종을 하고, 예. 근데 모든 예방접종 마찬가지지만은 생백신 같은 경우는 보통 사 주 정도 지나야 항체가 생긴단 말이에요.
예, 어, 예,
사백신 같은 거는 이제 이 주, 보통 이 주 정도 지나면, 예, 더 빠르죠, 이제.
훨씬 빠르네요. 예, 예.
그래서 안 맞았을 때는 빨리 맞으셔야 되고요.
아, 그러면은 어떻게 일정이 좀 급할 때 같은 때는 그러니까 저 시일이 유행 시기야 얼마 저 앞두고 있을 때 시간이 긴박할 때는 사백신을 해야 되는 거고, 예, 조금 여유 있을 때는 생백신으로.
예, 일 번 되면. 음. 예. 예. 예, 그래야죠. 예, 그렇습니다. 사, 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생백신이 그러면은 뭐 저, 저 유효 기간이 더 길고 그렇습니까?
예, 길어서 그렇게 두 번 맞는 겁니다.
효과. 어.
천천히 생기는데 좀 더 길어서. 예.
아, 그래서 두 번만 맞으면 되는 거고, 요즘은 콜레라, 콜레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좀 없는, 없는 것 같은데 접종합니까?
예. 콜레라는 요즘 조금 안 나타나고 장티푸스, 콜레라 접종은 요즘 거의 안 하고요.
그래도 아이들? 예.
장티푸스는 먹는 거하고 주사약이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것은 음, 필요한 분들은 이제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음, 아이들 같은 경우는 뭐 좀 미리 해야 이것도 저 항체가 생기고 그렇습니까? 아니면은 어, 그래요?
그러죠. 똑같습니다. 모든 예방접종은, 모든 예방접종은 기-, 항체가 생기는 기간이 다 필요합니다.
그럼 먹는 것하고 주사 맞는 것하고의 차이는 어떻습니까?
주사 맞으면 보통 이 주, 어, 먹는 것도 한 일 내지 이 주, 예, 그렇게 보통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음.
음, 그 밖에 또 이, 저 지금 여름철 앞두고 좀 우리가 이제 아이들의 건강이라든가 저 생각했을 때 위험한 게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 요즘 대상포진이 의외로 옛날에 우리가 지금 배우고 권장하기는 오십 대 이후에 권장하도록 돼 있는데 요즘 대학생들도 엄청 많습니다.
네. 네.
이십 대.
대상포진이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스트레스하고 그런 거하고 관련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래서 그 나이가 폭이 너무 이제 없어졌어요.
어,
그래서 요즘은 좀 빨리 접종을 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한번 걸리면 그게 치료가 제대로 안 되면 제일 중요한 것이 치료는 어느 정도 끝나고 나면 끝난데 그 뒤에 신경통이 남아요.
아, 그런데, 네. 예. 예.
그거 견디기 어렵습니다.
그게 차라리 그러니까 육십, 칠십 대 가지고 대상포진이 오면은 그래도 나은데 이십 대 대상포진이 와가지고 만약에 지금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신경통이 남아있다.
<laughs> 아주 어렵습니다. <laughs> 예. 예. 젊어가지고 의외로 많습니다. 예. 아, 이거 굉장히 힘들죠, 아주.
그러면 앞으로 살아갈 날이 많은데 그 신경통 때문에 고생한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 그래서 그냥, 아, 가급적이면 이 회 접종하는데 시간 되거나 여유가 되면 빨리 맞도록 그냥 권합니다, 지금은.
네. 네.
예.
아, 이십 대부터 그냥.
예, 예. 뭐 옛날에는 오십 대 권했는데 뭐 워낙 많이 발생하는데 그걸 어떻게 오십 대가 기다려요.
네. 네.
누가 걸릴지는 모르고. <laughs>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점점 빨라지는 것 같아요. 지금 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대상포진도 그렇고요.
예.
폐렴 예방접종 같은 경우는 또 예전에는 뭐 육십오 세 넘어서 하는데 예.
폐렴 육십오 세, 예, 그렇게 했습니다.
지금은 육십오 세 넘어서는 이제 국가에서 이제 무료 접종을 해주는 거고 그 이제분의 분들도 지금 개인이 이제 부담해가지고 많이 맞지 않습니까?
무료 접종이 돼 있고요. 예, 예. 아, 그런데 이제 저는 폐렴은 그래도 일반적이지는 않아서 이제 기저질환이 있달지, 당뇨나 고혈압이 있달지, 그러면 좀 기저질환에 면역 좀 저하가 있달지 이런 분들은 그 전에 하라고 맞으라 하고 일반인들한테는 그냥 무조건 권하지는 않습니다.
예. 예. 네. 아, 뭘 가지고 있는, 예. 맞아주는 게 좋고, 예.
이제 평소에 폐렴이 잘 걸리는 체질이랄지 그런 사람들에게는 이제 필요하겠죠.
아, 예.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권하지는 않고요. 그러나 자기 몸 상태가 조금 면역이 떨어져 있거나 그 위험이 딴 분한테 많다 그럴 때는 접종을 권합니다.
네.
예.
특히나 이제 폐와 관련된 어떤 질환을 갖고 있었다거나 그런 경우도 이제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런 분들만 미리 맞는데 굳이 그렇게 일찍 맞을 필요는 없는 것 같다.
예, 그렇죠. 예. 그런 경우는 미리 안, 예, 그렇게 합니다. 예. 예.
그러나 대상포진은 <laughs> 지금 어,
요거는 좀 달라요. 좀 워낙 발증 연령이 구분이 없어져 버렸어요.
음. 근데 대상포진 같은 경우는 뭐 물론 저도 이제 예전에 맞았습니다만은 그게 어, 요즘 같은 경우는 다른 그 약제가 개발이 돼가지고 물론 이제 가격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말씀드리기가 그렇습니다만은 상당히 고가로 새로 나온 것이 있고 그것은 효과가 더 오래가고 그렇다는데 뭐 그 어떻게 보면 항체 형성이라든가 이런 게 좋다는 겁니까?
예. 예. 그렇죠. 옛날 백신이 있어요. 좋습니다. 예. 그렇죠. 항상 훨씬 그게 개발된 겁니다. 이전에는 그 조스타박스라고 우리가 그 오십 퍼센트 전후였어요.
예.
항체가.
아,
그래서 아니, 맞았는데 걸렸어요. 참 우리도 굉장히 불편했거든요.
예.
미안하잖아요. 접종까지 했는데.
네.
근데 지금은 일, 일 회 접종은 팔십오 퍼센트, 이 회 접종은 구십오 퍼센트까지 지금 항체가 유지되는 걸로 그렇게 돼 있거든요.
네.
그러면 굉장히 좋죠.
네.
가격은 조금 올랐어요.
그런 접종 같은 경우는 뭐 저 평생 한 번씩 맞는 겁니까?
평생 한 번 아니고 원래는 두 번 접종하고 돼 있는데 너무 고가에서 그냥 알아서 접종하라고 설명을 그렇게 해드려요.
네. 예.
이 개월 후에 한 번 더 접종.
아, 아니 정부에서 저 그 어떻게 보면은 무료 접종 해주는 건 없습니까?
지금은 없습니다.
대상포진은?
아, 지금 안 들어와 있어요. 대상포진은.
어르신들 그것 때문에 고생 많이 하고 그러던데 그, 어, 그러니까요.
<laughs> 해주면 좋은데, 예.
그것까지 해야 되겠네요.
앞으로는 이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직은 안 들어와 있습니다.
뭐 아무튼 어 그렇게 해서 그 폐렴 접종도 뭐 몇가 백신 해가지고 두 가지 두 가지가 있죠.
예. 예, 이십삼 가 백신이 있고 십삼 가 백신이 또 있거든요.
예. 예.
그건 좀 무료 접종이 안 됩니다. 그건 본인 접종으로.
아, 그것도 좀 비싼 게 또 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두 가지 종류를 교차 접종해야 다방면으로 된 여러 가지 종류, 왜냐하면
아, 그 두 가지를 다 맞는 게 좋다는 겁니까?
그렇죠. 왜냐하면 한 가지는 이십삼 가 백신 하나가 이게 그걸 균주가 커버하는 것이 한계가 있어요.
음. 네.
근데 이제 그 두 개를 같이 했을 때는 상승효과가 굉장히 뛰어납니다.
예. 음.
그래서 두 개를 같이 맞도록 지금 권장하고 있죠. 음.
저도 그 맞기는 맞았는데 어떤 백신, 몇 가 백신을
아마 이십삼 가 백신 무료 접종 아마 우리 유료됐었어요.
아니 무료 백신 유료로 했을 때, 예.
그러면 그걸 먼저 맞으셨나 그, 그걸 표를 보셔야 됩니다. 예.
아, 그래요? 그거 좀 알 수가 없는데.
예. <laughs> 예, 그렇습니다.
<laughs> 예, 그런 게 있고.
예.
또 아이들 그 저 건강 관련해서 쭉 말씀을 해주시고 또 어르신들의 이제 저 접종까지 이렇게 저 정리해 주셨는데, 음, 여름철 되면은요, 아무래도 이제 물놀이 때문에 아이들이 이제 자꾸 그 물놀이 하다 보면은 질환에 노출되는 그런 경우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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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습니다.
뭐 한때는 뭐 눈병 쪽이 또 유행해가지고 고생한 경우 있고.
아, 유행할 때가 그렇습니다. 눈병 유행은 뭐 당연히 눈병하고 중이염 두 가지예요.
예. 아, 그렇죠. 물놀이 하다 귀, 귀에 물 들어가서, 예.
그러죠. 물이 들어가잖아요. 근데 눈, 눈병은 다 아시는 것처럼 바이러스에서 거의 다 옵니다.
예.
그리고 눈이 이제 하고 나면 가려우니까 자기도 모르게 손 비비잖아요.
네. 비비게 되는 거고,
그러면 주위에 이제 충혈되고 또 피, 어, 혈, 피딱지가 또 붓고 그러잖아요.
예.
이게 빨리 치료하면 큰 문제는 없는데 되게 그냥 놔두다 보면은 양쪽으로 번지고 눈 이렇게 되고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예. 붓고, 예.
붓고 아프고. 그다음에 중이염도 마찬가지예요.
네.
이게 우리가 이제 수영하면 어디나 다 물 들어가요. 안에 중이 안으로 들어가는데 그러고 나와갑니다.
네. 원래 들어갔다 나갔다 한, 하잖아요. 예.
근데 그 귀에 이렇게 나올 때 엄마들이 지혜롭게 수건이나 뭐 해가지고 물만 이렇게 고개를 숙여서 빼주면 되는데 가렵다 그러니까 이렇게 손이나 뭐 면봉 이렇게 해서 파다 보면 안 보이는데 거기가 굉장히 예민하고요.
예. <laughs> 예. 면, 면봉 동원하잖아요. 예.
상처가 잘 나요.
예.
이게 상처가 나면 이제 거기 진물 나게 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의, 의심하지 않을 중이염이 생겨버리거든요. 그러면, 그러면 이제 꼭 치료하셔야 됩니다.
네.
아이가 손이 가고 귀에서 진물 난다 하면 빨리 오셔야 돼요. 왜냐면 그거 가려우니까 그렇게 한 거거든요.
아, 아이가 자꾸 귀를 만지게 되면, 네.
나중에는 이제 아파요. 그래서 염증이 생겨갖고 팅팅 부으면 그것이 이제 터지기 전까지는 통증이 엄청 하다가 그 중이염이 딱 터져서 밖으로 흐르잖아요.
음. 예.
통증은 없어져요.
아, 예.
통증은 없어지는데 이제 그 진물 그 염증을 이제 치료는 해줘야 되죠.
음.
그러니까 그 지혜롭게 하셔야 되고 긁지 않도록 주의를 미-, 미리 주셔야 돼. 너 이거 가렵다고 긁지 말고 나한테 얘기해라.
<laughs> 예.
이제 그렇게 하시고 갔다 와서 관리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요.
예.
네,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목포 한사랑병원의 조생구원장과 함께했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대표 시사 교양 채널 KBS 일.